우리 부산 더이스트 장한빈 선수와 선수단 여러분이 오늘 한새족구단에 방문해서 강습을 하고 같이 화목과 화합을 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우리 먼저 더이스트의 선수단 여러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간단하게 저희 한새족구단에 있는 임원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한새족구단의 회장이신 김희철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시 시의원을 하셨고 지금 현재 한새족구단 직전장이신 황대선 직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부산 거제 장범대장을 역임하시고 거제리에서는 아무도 모르시는 분이 없었을 겁니다. 우리 지석영 수석 고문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자기 한새족구단을 이끌어 가실 정진철 수석 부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고문단 앞으로 한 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한새족구단 고문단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새족구단 자문단 한 발 앞으로 나오겠습니다. 자문단 큰 박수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부회장님 한 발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한새족구단 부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연제구 사무장이자 한새족구단 감사이신 황대선 사무장님. 그 다음에 다 했습니다. 우리 민병인 코치님 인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일괄 우리 회원들이죠, 그죠? 자, 여성부, 우리 한새족구단 여성부 한번 앞으로. 한새족구단 여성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머지 일반 회원 전체 악수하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근데 반갑습니다. 이상으로 소개를 한 한새족구단 감독 이태중입니다. 예, 먼저 오늘 우리 한새족구단 초청에 응해주신 우리 더이스트 우리 족구계 황제죠, 그죠? 장한빈 선수의 인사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난 홍성이 있는 거다. 그래서 인구이 가야 되겠다, 인구이.
야야야.
토스 해라 되나?
소스가
인구이 가야 돼, 인구이 가라 빨리.
자, 지금 몸 푸는 중, 몸 풀고 있는 중입니다.
아버님 준비되셨습니까?
몸 푸는 중입니다.
좀 아프시죠?
자, 몸 좀 더 갖다 주세요, 몸. 야야, 자, 박수 한번 치시다. 와, 멋있다.
자, 봉지 몇 개만 더 봅시다, 우리 부회장님.
네, 받는다.
볼게요. 총알입니다.
이주가 진짜로.
자, 한 몇 명, 한 그룹 몇 명 정도 돼야 돼요?
10명 뭐 들어오셔도 15명 들어오셔도 되고.
10명 정도. 자, 일렬 한번 서보세요. 일렬 서보세요. 자, 일렬 서보세요. 줄 서는 대로. 여기 1열, 1열 서세요. 1열, 1열, 1열 서세요. 자, 빨리 서세요. 여성분도 마찬가지. 같이 서세요. 자, 10줄, 10명, 10명. 뒤로 번호. 자, 빨리.
10명.
자, 10명, 10명. 자, 번호.
둘,
자, 빨리 서세요, 빨리. 자, 시간 없어요, 시간. 10명까지 오세요, 10명.
여덟,
10, 11.
아니, 그게 아니고요. 한 줄에 10명씩. 자, 몇 명이 코치 번호.
하나,
자, 이쪽 1열, 1열 10명 됐고, 자, 그대로 계세요. 자, 2열, 2열, 번호. 한 명 여기로 가세요. 10명. 자, 여기 1열, 여기 넘어가세요.
법치가 온나?
자, 2열 여기 그대로 계세요. 3열, 좀 옆으로 빠지세요. 쉬세요.
네, 여기 저희가 1분 거고요. 3명씩 3줄 쓰시고 맨 뒤에 한 분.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3명, 3명, 1명. 서세요. 자, 빨리 따라주세요. 따라주세요. 따라주세요.
저렇게 대칭해서.
여기 한 명이 없네. 아, 우성이.
없어도 되고 뭐 더 하실 분은 뒤에 쓰셔도 돼요.
네, 됐어, 됐어. 요렇게 할게요.
자, 처음 하실 거는 기초 스텝입니다. 기초 스텝. 족구장에서 처음 오셨을 때 해야 될, 특히 동계 때는 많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되거든요. 모든 포지션 똑같습니다. 공격수든 세터든 수비수와 상관없이 족구는 거의 사이드 스텝으로 합니다. 사이드 스텝. 공격수 제외하고는 거의 수비 자세가 11자, 발 11자 자세에서 기마 자세로 앉으시고, 그 다음에 보통 앉으시라고 하면 허리를 숙이세요. 허리를 숙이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무게 중심을 낮추는 자세입니다. 무게 중심을 낮추시고, 자, 그 다음에 뒤꿈치 들고 이렇게 하면 약간 반 스쿼트 자세가 됩니다. 이 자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기본 스텝. 여기서 자기의 주발을 오른발이다 하면 왼발이 보통 수비 하실 때는 오른발이 살짝 뒤로 빠지고, 왼발잡이 하시면 보통 이렇게 씁니다. 왜냐면은 이거를 한 발 해서 한번 가는 방향으로 하기.
자, 여기까지 이해 다 되셨죠? 그래서 보통 포지션상 상관없이 보통은 two step 정도까지가 내 수비 범위입니다. 자, 가운데 페인트를 놨습니다. 근데 가운데 페인트가 나왔을 때 공격수 센터 니거리 내거리 싸울 필요 없어요. 자, 내가 두 발 갔어요. 그러면 저쪽도 나한테 두 발 오면은 서로 겹쳐요. 근데 거기서 못 잡았다. 그러면은 상대편 거예요. 아시겠죠? 물론 공격수가 수비는 약간 덜 하실 거예요. 하지만은 보통은 수비하러 갈 때 정말 급한데 내가 지금 공이 날아가고 있는데 스텝으로 가는 건 말이 안 되는 상황이고, 보통은 two step으로 가셔서 받아야 자세가 이쁘고 정확하게 받을 수가 있어요. 그냥 무자지컬로 이렇게 뛰는 것보다 공을 항상 바라보고 스텝으로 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조금 기본으로 저희가 하는 스텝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스텝 한번 연습해 보실 건데, 오늘 첫 번째 one step 한 번 갔다가 한 번 왔다가 하는 거 먼저 하실 건데, 여기서 중요하신 거는 운동이라 생각하시고 서지 마시고 그대로 앉은 상태에서 가셔야 돼요. 그렇게 하셔야 운동도 되고 스킬 도 좋아지고, 그리고 항상 시선은 네트 보신다 생각하고 네트 선상에 있는 공을 보신다 생각하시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손을 짚어주셔야 됩니다. 반대쪽으로 손을 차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하시다가 무리가 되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니까 이런 게 있다는 것만 먼저 아시는 상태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에 지금 조교들 두 명 있으니까 앞에 먼저 보시고 one step 왕복 5회 한 번입니다. 자, 여기서 한 번, 한 번 이렇게 와야 한 번이에요. 자, 준비하겠습니다.
왼쪽 저희는 왼쪽부터 갈게요. 왼쪽부터. 여기도 왼쪽부터 갈게요.
자, 준비, one step 5회 준비, 시작! 천천히.
하나, 각 제자리까지.
차린다는 느낌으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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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른쪽 반대 방향으로. 중앙, 왼쪽, 중앙,
내가 같이 가야지.
오른쪽, 중앙, 왼쪽, 중앙, 오른쪽, 중앙, 오른쪽, 왼쪽, 중앙.
지금 다 서 계세요. 서 계시면 안 돼요. 낮추고, 낮추고.
이렇게 약간 힘드니까 이렇게 많이 하시면 이렇게 다리를 많이
네, 기마 자세가 중요해요. 5개만 해보겠습니다. 5개. 자, 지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조교들 먼저 빠르게 한번 어떻게 하냐 보여드릴게요. 조교님 5번 빠르게 할게요. One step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한다, 잘한다. 네, 이런 식으로.
하나,
나중에 많이 뛰실 거라서 몸 미리미리 풀어주는 게 좋으세요.
둘, 셋,
이런 게 PT 찾아보다
넷, 마지막 다섯, 정지. 그만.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가운데 가고 스쿼트. 하나. AC 라인 하면 A, B, C로 나눕니다. 공격수 방향을 B로 하고 이제 오른쪽 우수비 방향 A, 그다음에 가운데는 센터 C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좌수비나 우수비들이 섰을 때 수비로 페인트 잡으러 갈 때도 내가 이렇게 뛰어가는 것보다 여기서 준비해서 two step으로 가서 받으면은 훨씬 더 안정적이세요. 특히 그리고 lobbing for the step. Lobbing for the step도 보통 분들은 뛰어가서 이렇게 우수비가 받고 뛰어난 볼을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가서 마지막 스텝 맞춰서 받으시면은 마지막에 이 스텝 중요해요. 마지막 가서 하단 탕 그러면 거의 one step two step이에요. 보통 잘하시는 수비수들 보면은 어떻게 뻗는 것 같은데 뛰어가는 게 아니라 가서 스텝으로 받아요. 스텝으로. 마지막에 내만의 스텝을 맞춰서. 세터 자리에서도 마찬가지로 페인트 잡을 때 무작정 달려서 오른발로 받는 게 아니라 서서 1, 2, 탕. 여기서도 1, 2, 탕. 스텝으로 탕. 이렇게 받으시면 훨씬 더 안정적이세요. 그리고 그만큼 오른발로 받았다는 건 내가 그만큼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수비한테도 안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나와 있다가 페인트다 받으시면 훨씬 더 안정적이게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스텝 훈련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하실 거냐면은 기본 훈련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기본 훈련하는 법. 평상시에 이제 기본기 훈련이나 저희 선수들이 실제 1등한 선수들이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스텝으로 똑같이 하는 건데 one step 가서 받고 one step 가서 받을 거예요. 왜 스텝이 중요하냐면은 이럴 때 나옵니다. One step 하고 받고, one step 하고 받고, one step 하고 받고. 항상 몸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보시고 최대한 공이 안 돌게 그리고 소리가 안 나게끔 받으셔야 상대방도 받는 세터나 공격수들이 좋게 받을 수 있으세요. 지금 거의 one step으로 가서 스텝 맞추고 차시죠.
이래서 스텝으로 받으셔야 정확하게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two step, two step. 하나, 둘, 가서 받고. 하나, 둘, 셋, 넷. 가서 받고. 하나, 둘, 셋, 넷. 받고. 자, 받을 때도 보면은 항상 저쪽으로 보죠. 주고자 하는 사람 쪽으로. 요거를 잘 보셔야 돼요. 보실 때 항상 몸은 내 쪽으로. 몸은 내 쪽으로, 몸은 최대한 내 몸으로 하나. 발에 힘 주지 말고 그대로 스윙만 하시면은 부드러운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요. 자, 이게 흩어지거나 눕게 되면은 공이 무조건 돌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몸에 스치듯이 이게 거의 스친다 생각하시고 앞으로 그대로 놓으시면 됩니다. 맞추는 부위는 복숭아뼈, 그냥 복숭아뼈 맞춘다 생각하시면 돼요. 복숭아뼈.
굉장히 잘한다.
연습할 때, 동계 훈련할 때 많이 쓰는 거고, 처음에 내가 어떻게 터치를 하든 10번만 해주세요. 열 하나, 둘, 스텝을 가지고 셋, 하나, 둘,
예.
오,
빨리 가라.
다섯,
스텝을 밟으라고.
스텝 없어요. 스텝, 아홉, 마지막, 열.
오, 박수! 오,
정말
스텝, 스텝. 나이스.
다섯, 여섯, 셋, 일곱, 스텝, 여덟,
아, 우리 코치. 미코치 잘하는데.
일곱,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박수!
셋, 넷,
형님 뛰지 말고 스텝을 밟으라고.
여덟,
계산 하나 해야지.
여덟, 여덟, 아홉, 마지막 한 번, 열, 그렇죠.
아, 수고했습니다,
잘해, 잘해.
그대로 뛰어가셔서 정신 터치하시고, 네. 한 명이 잡고 뛰어가요. 하나, 둘, 마지막 다섯 번, 마지막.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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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다섯 번.
아, 박수, 박수, 박수. 네, 고생했습니다.
스텝 없이 그냥 뛰는 겁니다.
청아야, 청아야, 고마워, 고마워.
이제 이 계속 이렇게 가는 건 이제 그래 가야지 이게 이 발이 바로 들어가거든.
스텝, 스텝. 마지막 스텝. 다섯. 이런 식으로 연타 한번 쏘기 던질 거예요.
아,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받고 A 바로 뛰어가시면 돼요.
여기까지 나와야 돼.
자, 좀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뒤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머님 나오세요.
시작할게요. 리시브 한번 하고, A 한번 하고, 연타, A 출발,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렇죠.
공 밖으로 쳐야지.
아, 바로. 그렇죠, 바로니까. A 받고 여기 AC 라인 뒷공문이까지 칠게요.
발로.
자, 처음에 리시브, 그 다음에 제가 페인트 놓을 거예요. 네. 페인트 터치하시고 A 잡으시고 왼발 E 라인, 왼발로 E 라인 줄 거예요. 그러면은 왼발로 받고 갈게요. 자, 리시브, 페인트, A 출발, 오, 뒷공문이 왼발, 자, 요거까지.
왼발 왼발.
세 개 남았다. 한 개만. 아, 오케이. 세 개만, 세 개. 할게요. 리시브, 연타, A 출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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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리고 니 주고 리시브, 페인트, A 출발, 자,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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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A 출발, 왼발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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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우리가 제 방송에 위주로 10번씩 반복하고 해보면 돼요.
영국이 하긴 낫다.
지금
야, 숨겨준다, 감독. 야, 감독 숨겨준다. 와, 감독이랑 봐주네.
왼발! 왼발! 맞아. 아, 공격수 맞죠? 네. 갑자기 오늘부터 공격수 이러면 안 돼요. 그러면 처음에 일단 이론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먼저 제 기본에 안축차기부터 알려드릴게요. 안축차기. 안축차기 같은 경우에는 타법이 많아요. 요새는 잔디가 많다 보니까 들어서 차는 선수도 있고, 뭐 옛날 제가 족구 처음 봤을 때는 다 반 드라이버였어요. 안축차기는. 안축차기가 뭐 지금 한 세대의 이광재 선수나 박수호 선수처럼 놓고 끌어올려서 차고 밀어주는 형식인데, 요즘은 또 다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전희진 선수처럼 다리를 들어서 우회전이나 오히려 역회전으로 차는 선수도 있어요. 뭐가 맞다고는 정확하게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왜냐면은 투수 같은 경우에도 오버핸드가 있고 언더핸드가 있듯이 그건 본인 자유예요. 본인이 골반이 더 유연해서 들어서 찰 수 있다 그러면은 들어 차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현 구장에서, 현 인조잔디 구장에서는 그 공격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실 수 있다면 그 공격이 제일 좋고, 몸에 가장 무리가 안 가는 동작은 제가 말했듯이 드라이브 공격. 그래서 제가 일단 먼저 레슨해 드릴 거는 드라이브 공격 위주로 먼저 알려드릴 거고, 여기서 내가 만약에 들어서 전희진 선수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른쪽 치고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자, 공은 항상 정면에서만 생각하시고요. 여기서 각도기로 풀었을 때 여기 90도죠. 90도. 90도인데 보통 모든 공격은 45도에서 30도 요 선에서 출발했어요. 본인 거리 같은 경우에는 거리는 본인 왼팔 거리. 다리가 지나치게 길지 않은 이상 뻗으면 거의 맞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보통 자기 왼팔 거리를 둡니다. 그래서 항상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준비 동작에서 왼팔을 뻗으란 말이에요. 거리를 맞추고, 공은 움직이지만 내 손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거리를 맞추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보통 선수들 보면 왼팔 뻗고 있거나 이 정도 거리에서 서브를 서브 넣을 때도 보통 왼손을 이렇게 놓고 거리가 맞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놓으시면 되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왼발잡이 같은 경우는 오른쪽 오른쪽.
우리가 너무 높이 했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요 범위 내에서는 항상 공이 받는 임팩트가 똑같아야 돼요.
오른발, 왼발,
자기 몸에 여기가 편하다면 여기 항상 차셔야 되고, 여기가 편하다면 여기 항상 차셔야 돼요.
오른발,
스텝도 중요한데 일단 축발 집으면 여기 있을 때 여기로 와도 잡고 밀고, 여기도 잡고 밀고.
왼발. 정확하게. 다시 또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선발을 됐어요.
지금 제가 나는 공이 없기 때문에 자기 몸의 임팩트가 가장 중요해.
그럼 이제 그 출발 지점을 찾았을 때 면을 이쁘게 만들어야 돼요.
여기가 편하다. 그럼 항상 여기 짚어야 돼요.
그 높이에 딱 맞게.
오른발이 왼발이든.
저한테 한번 던져주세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이 그냥 던지고 주고받기 하는 게 아니라 항상 같은 임팩트, 같은 자리에서 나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면을 이쁘게, 발 면을 이쁘게.
지금 여기 편하시면 계속 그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공이 안 돌게끔 면을 이쁘게
지금 제일 좋으세요.
하고 자기만의 그 공을 맞추는 그 타점을 정하셔야 됩니다. 보통은 왜 그 왼발 무릎 이렇게 정강이 앞에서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게 너무 내려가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타점을 똑같게만, 항상 똑같게만.
우리는 개파이다.
발 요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좋으십니다. 이게 제일 좋으시거든요.
오른발,
항상 하면 정강 앞에서 딱 원하시는 딱 그 만들어 주셨어요.
왼발, 오른발.
놓고 그대로 바꿔. 자, 여기서 스타일에 따라서 여기서 들어서 당기는 선수가 있을 거고, 무릎을 접어올려서 가는 선수가 있을 겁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대신에 주의하셔야 될 점은, 내가 공격을 하는데 나는 정면을 차려고 했는데 공이 왼쪽으로 간다. 그러면 무조건 몸이랑 공이랑 붙어요. 내가 이미 들어올릴 때 공이 맞는 거예요. 여기서 뻗어서 맞아야 되는데 들어올리고 있는데 맞기 때문에 여기서 자동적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겁니다. 나는 정면을 쳤는데 오른쪽으로 간다. 그 말인즉슨 공이랑 멀어지는 거예요. 맞추기 위해서 뻗으니까 몸이 돌아요. 자, 방향으로 두 번째까지 설명했습니다. 세 번째는 팔로우 스루. 배구든 뭐 골프든 뭐든 간에 항상 끝 마무리가 중요하죠. 여기서 보통 차시라고 하면은 하나, 둘, 딱 여기까지 좋아요. 셋이 여기서 끝나요. 차는 것만 중요하고, 세 번째는 끝까지 팔로우 스루 쭉 오버해서라도 항상 앞으로 가시려고 하는 마음가짐을 가지셔야 돼요. 자, 잘하는 분들 한번 뒤로 나오셔서 한번 보세요. 아까 가르쳐 준 거랑 지금 취하시는 동작들이 뭐가 다른지 한번 보세요. 자, 여기서 하나 동작에서 왼팔 한번 뽑아보세요. 왼팔. 자, 지금 움직이면 안 되죠? <laughs> 왼팔 공 쪽으로 한번 뽑아보세요. 자, 지금 같은 게 조금 붙었어요. 거리 좋으세요.
하고 그 다음에 둘 하면은 살짝 몸 뒤로 갔다가 여기서 셋에서 한 발 찍는 것까지 해보세요. 셋에 한 발씩. 한 발 앞으로, 한 발 살짝 앞으로. 그렇죠. 자, 여기서 그대로 하실 건데, 자, 내가 들어간다. 좋아, 좋아. 안쪽으로 들어서 당긴다. 들어서 앞으로 당긴다. 그 외 분들은 내 무릎을 빠르게 명치 쪽으로 당긴다. 자, 이해하세요. 들어차시는 분들은 무릎을 바깥쪽으로 들어서 당긴다. 들고 당긴다. 그 외 분들은 빠르게 내 무릎을 무릎 쪽으로 접어서 찬다. 좋아요. 붙어 있어요. 그러면 다 왼쪽으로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지금 접었다가 차야 돼요. 그래야 힘이 실려요. 반대로 들어서 당겨야 돼요.
그냥 무조건 무릎 당기고 가슴 쪽으로 당기고 차고 그렇게.
이거 한번 내려봅시다. 하나, 둘. 멀죠? 지금 엄청 멀 것 같은데 왼손 뻗어보세요. <laughs> 셋, 셋. 맞아요, 맞아요. 자, 그 다음 쪽 한번 해볼게요. 아, 네네. 하나, 볼게요. 그렇죠. 둘, 둘 살짝 제끼고 축. 지금 앞으로 차실 거예요. 앞으로. 해가지고 그렇죠. 이렇게 칠 거예요. 그대로 셋. 하나, 접고 놓고 그대로 들어서 앞으로.
얘기를 해줘야지. 지금
여기서 찍고 앞으로.
뒤에서
지금 여기서 처음부터 이렇게 꼬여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이거 그냥 나란히 한번 서서 그대로 앞으로. 요거 네. 여기니까 이 정도까지 여기서 여기 왼발 끝난 지점이 여기에요. 여기 넘어가면은 다시 처음에 똑같은 거예요.
그게 사람마다 장면이 달라가지고
오!
그 정렬 가지고 올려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좀 더 약하게.
그렇죠.
미래가 보인다. 자기 에이스다. 제일 낫다.
아이고, 저 키만 가지고 쳐도.
제일 낫다. 오! 좋아 좋아.
넘어갔죠. 그 감을 생각해야 돼.
그래. 아, 잘하고 있다. 부드럽게.
끝나면 그러니까 그만큼 돌려서 다시 앞으로 가야 돼요.
넘어차기 하시는 공격수 있으세요? <laughs> 그러면 옆집은 이렇게 구역을 1, 2, 3으로 나눴을 때 1번이나 2번 사이로 왼쪽으로.
앞으로 또 옆으로 가요.
옷 안 입은 사람들. 자, 잠시만 주목할게요. 오늘 그 더이스트 장한빈 선수하고 그다음에 그 박인용 맞죠? 박인용 우리 좌수비, 그다음에 우수비 우리 준항이까지 해서 오늘 정말 레슨 잘해주셨죠? 네. 오늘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라 생각합니다. 생각을 하고 아마 오늘 우리가 배웠던 기술들을 가지고 한세족구단에서 수시로 연습을 하다 보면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성장하리라 봐집니다. 오늘 너무 고생해주신 아마 한 저희들 2시간 정도 가량 저희들한테 레슨을 해준 것 같은데 우리 더이스트 우리 장한빈 선수 및 우리 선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마 TV에 나오시는 분들하고 기념 촬영하는 가문의 영광일 겁니다. 같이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